게임 시작까지 남은 시간 오십일 초. 역가님 기다리신다고요? 나, 나 오늘 듀오 못할 것 같아요. 진짜요? 한 판만 할래요? 한 판만? 어, 한 판만 할래요? 나 근데 오래 못해요 진짜. 왜냐면 <laughs> 내일, 내일도 나가야 되는데 사실 사실 평소보다 더 일찍 나가야 돼서.
근무 치킨 시켜줄 테니까 배그 당직 서자.
그리고 평소는 지각이 용서되지만 이건 용, 이거, 이거는 지각하면 끝이에요 그냥. 엄청 빡세.
띠용.
어, 오셨다. 빨리 빨리 들어와요.
잠깐만요. <laughs> 이렇게 갑자기 할 줄 몰랐어.
어? 갑자기, 갑자기 하자고 했잖아요 님이 먼저.
켜야 돼, 켜야 돼. 안 한다 그랬잖아요. <laughs>
조금은 할 수 있어요. 조금은.
이어폰도 껴야 돼 지금. 배그 자체를 되게 오랜만에 하는 기분이다.
그래요? 그런가? 저는 역가님이랑 한 게 마지막인데?
저는 저는 되게 오랜만에.
그때? 아닌가?
저도 근데 둘이 할 때 말고는 거의 안 했어요 요즘.
그래도 저보다는 오랜만이 아니지 않아요?
별로 막
그래도? 어디로 갈까요?
저는 가고 싶은 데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
저요? 저 오늘 가고 싶은데 많이 갔으니까 빨리 역가님 골라줘요.
어 저번에 어제 라디오 할 때 잘 나온다는 데가 어디였죠?
거기 여기에요. 여기 여기 여기.
이리로 가볼까요 그러면?
저기 근데 가보죠 뭐. 별, 난 별로던데 저기?
그래요?
그러니까 별로가 아니고 사실 여기 많이 가봤는데 여기, 여기를 처음에 내, 낙하산을 내린 적은 없고 맨날 들려요 저기를. 딴 데 갔다가.
음.
뛰어내립니다. 어, 너무 멀다.
뛰어내리기.
너무 멀다.
멀긴 멀다. 여기 이쯤 떨어지겠다.
근데 여기, 여기가, 여기가 또 차가 안 나오는 도로라서 되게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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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위에 차가.
여기서 여기나. 차를 보면서 갈까요? 그럼 아래 두고?
네, 잠깐만요.
아 그거 안 했다. 중국인 보호색 안 하고 왔다. 다음 판에 바꿔야지.
일단 저 픽업 발견했거든요. 그거 타고 갈게요.
네, 저 앞으로 쭉 갈게요 그러면.
저기, 네, 여기 레오나스 가장자리에서 차 하나 발견했어요. 왼쪽으로 내려가서.
시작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저요? 저 빨리 누가 업템 쳐봐.
<laughs>
일단 그쪽 갈게요.
넹?
역가님이랑 똑같은 쪽 한 명 가요 지금. 한 팀 간다 한 팀.
엥? 어디요?
잘 모르겠어요. 멀리 있어가지고.
어 그러네? 쟤, 쟤네 뭐야?
같은 곳이에요? 멀리 있어서 정확히 모르... 어, 큰일 났다.
내 머리 위에 있는데?
지금. 어, 됐다, 됐다.
얘 뭐야?
됐다.
<laughs>
잠깐만요. 금방 갈게요. 지금 두 명이거든요. 한 명 좀 멀리 있는데 일단 가고 있어요.
얘네 내려서 막 나, 나 때리러, 때리러 오는데 막? 주먹질하면서?
아, 그래요?
차로 쳐버리세요.
잠깐만요. 아, 지금 엄청 멀어요. 지금 가고 있긴 한데 좀 멀어요.
사람보다 차가 빠르겠지.
어, 가고 있습니다, 지금.
야 펀가야 왜 보내 가격 올릴
야, 얘 어디까지
왼쪽으로
거야?
쫓아와?
야비군 때문에 못 번 만큼 더 벌겠다는 욕심이야.
주먹을 휘두르지 말자, 친구야.
올라가서 오른쪽으로.
맞다고? 완전 나쁘잖아.
돈의, 돈의 가격은 천 원으로 하는 게, 천 원, 천 원으로 하는 게 최종 수익은 훨씬 높아요.
훌쩍.
자, 죽어라! 내가 왔다! 어!
됐다. 어, 시간만 끌어줘, 시간만.
저기 하, 하얀색 옷 보다, 하얀색 옷. 죽어라! 어, 됐어. 한 명 잡았습니다. 한 명 잡았어요. 한 명 잡았어. 한 명 어딨지? 저기 있다. 어, 살기로 간다. 살기로 간다. 어, 피했다. 피했다.
잡았다.
어, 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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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<laughs>
얘네 뭐지? 뭐 하는 애지? 어, 이거 봐요. 너무 사랑스럽게 죽었어. 점점 바지 산호색. 오! 와, 이거 봐요. 역가님 제 패션 어때요? <laughs> 어디 갔어요, 역가님?
여기 있다. 어, 나도 있는 바지인데 이거.
멋있죠?
다른 총 뭐 있는데요?
아까 저 스카랑 엠십육.
너 어디 교도소에서 탈옥했냐? 인식 색깔 좋은 거 보소.
엠십육을 저 주세요.
아, 네.
소미가 드릴게요.
활동복인 줄 알았네.
엠십육 에이 포잖아, 이거는. 생각해보니까.
어? 뭐야, 재킹 뭐 있었는데?
엠십육 에이, 엠십육 에이 포.
에스알인가?
좀, 탭이 많아요. 반피나 있어요. 왜요? 이렇게 한숨을 쉬시는 거지?
반피면은 한탄창인데.
왼쪽으로. 오.
<laughs> 이제 반피보다 더 달았죠? <laughs>
괜찮습니다. 어, 이게 출구가 없네? 아, 있다, 있다, 있다. 출구로. 저기 노란색 핑 찍은데 저기 다른 차 나오는 스폰 지역 하나 있거든요?
와 여기 진짜 파밍
한번
잘 안 나오긴
좋잖아.
흘러가 봅시다.
하는데.
위치 좀 기억하게. 맵 열어서 설명 타임 좀 줘라. 나도
버스 있다, 버스.
오!
할 때 친구 데려가게.
버스 있어요, 버스.
친구가 업.
제 반피도 없어요.
쪽 가서 맵 여기에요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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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섬 왼쪽.
잠깐 내려서 이 친구를 화장시켜줘야겠는데?
네 명이서 털면은 진짜 빨리 털겠다. 스쿼드 하면은.
아니 생각해보니깐 천오백 원으로 올렸다고 우리 돈에 잘 들어주는 것도 아닐거 아니야.
대형 살짝 에스알.
이거 완전 폭정이네.
절로 가서,
진짜 너무하다.
절로 가서, 건너가서, 문 열고, 그리고 문 열고.
문 열고. 이게 왜 조끼가 없네? 오, 뭐야?
어, 왜요, 왜요?
깜짝이야.
오 탄 혹시 부족하세요? 오 탄이 너무 많은데? 백오십 박이나 있어요.
저 좀 주세요, 가서. 네? 백오십 발이요?
네, 상처에 붕대 감기.
조직 손잡이.
버스 타고 갑시다.
저 가서
우리 배스킨라빈스 서티원 할래요?
그게 뭐였죠? 뭐더라?
차에다 쏘는 거.
아,
최대 세 발까지.
잠깐만요. 세 발은 너무 조금 아니에요? 하루 종일 것 같은데?
피가 반도 안 남아서 금방 터질걸요, 이거?
아, 그래요? 해봅시다.
먼저 하세요.
하나, 둘, 셋.
어, 나, 나도 세 발 쏴야지.
뭐지? 이거 버그인가?
몇 발 쏠, 몇 발 쏠 거예요?
역가님, 역, 역가님 막 탄창 거꾸로, 거꾸로 낀 것처럼 보여요, 저한테.
그래요?
버그다. 버그가 너무 많아, 이 게임.
저 세 발 쐈어요.
이 게임 버그가 너무 많아.
두 발 쏴야지. 두 발.
역가님 질 것 같은데?
한, 질 것 같은데? 한 발. 아!
이겼다!
<laughs>
여기 오 탄 더 있어요.
어, 그러네.
출발! 어, 여기가 아니, 위로 올라갈까?
이, 여기 먹고.
그거 생각난다. 우리 해적 칼 꽂는 그 게임 있잖아요.
네네네.
그거 우리 포키 버전 봤잖아요?
아, 포키 터지는 거?
<laughs> 네. 포키 튀어나오는 거.
이 커플 뭐야? 너무 달달해. 너무 부럽다. 너무
붙여요.
진통제다.
부럽다.
Red dot sight.
진통제, 구급상자.
지금 아무것도 없어요?
저 레드상 하나만 주세요.
사이트?
네, 하나도 없어요.
드릴게요, 드릴게요. 뭐야, 오 탄 또 있네?
또 있네?
오 탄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 윈도우 구십사 안 쓸 거죠?
네, 안 쓸 거예요.
네. 볼까요? 그래요?
차 타고 내려가기도 그렇고, 어, 요 앞, 별로 안 멀다.
근데 자기장 바깥이긴 한데 가깝긴 해요. 근데 아마 다 못 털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.
중간까지 먹다가 나오면 될 것 같아요.
저 왼쪽에 흰색 집들만 털어도 되지 않을까요? 흰색...
여기서 먹다가 자기장 온다 싶으면 올라갑시다.
네. 왜 뛰어가요? <laughs>
이거 난 피달 것 같아가지고.
왜요, 왜요, 왜요?
<laughs>
왜요? 도착! 여기 내려줄게요.
도착!
그럼 더 앞에 가서 거기서부터 털고 올게요. 어, 여기 못 지나가네?
털렸다. 아닌가? 왜 열려있지?
아, 그래요? 어! 사람 있어, 사람 있어! 앞에, 앞에 집, 앞에 집. 앞에 집, 아, 앞에 집에 있다. 혹시, 혹시, 어, 나 붕대밖에 없네? 회복템 있어요? 나 회복부터 해야 돼.
어, 뭐야?
어떻게, 나 체력이 없는데?
나 죽었다, 이거.
체력이 없어.
<laughs>
어디 있어요?
한, 한 대만 치면 돼요. 제 앞에 있어요. 아, 쟤, 쟤 아니다.
아, 저기 있다.
하나 더 있다.
봤다, 봤다, 봤다.
두 팀인데 그러면? 같은 팀인가? 두 명 더 봤는데 쟤네 말고?
이 집 안에 일단 한 명 봤는데
이 집 안에 하나 있고, 근데 저한테 하나 뛰어왔고요.
두 명이 아니고 두 팀이라고요?
그니까 제가 본 거 세 명이었어요, 총. 이거 지금까지 본 거 합쳐서.
아, 걔네 둘이 싸우고 있었나 보다.
보라색 옷 입은 애인데 쟤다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어?
잡았다.
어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오! 다 잡았다.
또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?
쟤네 둘밖에 없었나 보다.
아, 그래요?
네.
그렇겠죠? 뭐 들고 있지, 얘네?